다음 등식을 만족하는 n 또는 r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자, 학습 내용에서 배웠던 것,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뽑는 조합수는 NCR 이렇게 쓰고요. 계산할 때는 r factorial 분의 NPR 이걸 쓰고, 이것은 n-r factorial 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, 자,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또한 NCR과 NCN-R은 같다. 그리고 또 공식 n-1 combination R-1 플러스 n-1 combination R은 n combination R이다. 같은 거 두 개가 있으면 하나 커지고요. 둘 중에 큰 걸 갖다 써라. 이렇게 외우면 좋죠. 자, 1번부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NC2는요, 2 factorial 분의 NP2로 보실 수 있고요. 이게 10이다. 그러네요. 그러면 n 곱하기 n-1 이것이 20이다를 풀면 5 곱하기 4니까 n은 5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1번 답 5가 되고요. 2번 이것은 여기 세 번째 공식 쓰면 되겠죠. 6C4 플러스 6C3은 두 개 같은 수일 때 하나 커지고요. 둘 중에 큰 수를 써라. 7C4인데 이것은 또 이 공식 쓰면 7C7-4 즉 7C3과 같죠. 그러면 NC3의 이 n은 7. 2번 답은 7이 되겠습니다. 자, 3번 10CR과 10CR 플러스 4 이게 수가 같을 수는 없죠. R과 R 플러스는 같을 수 없죠. 하지만 이 공식 쓰면은 10-R, 그죠? 여기를 10 빼기 R로 바꿔서 10-R과 R 플러스 4가 같아도 이 combination은 같은 거죠. 자, 그러면 2R은 6이 되니까 R은 3이 됩니다. 즉 10 combination 3과 10 combination 7은 같은 거니까 지금 문제에서 R은 3이 되겠네요. 3입니다. 4번도 마찬가지죠. 4와 6이 같을 수는 없죠. 자, 그러면 n 빼기 4 이것과 6이 같도록 하는 n을 찾으면 10이네요. 10C4와 10C6은 같습니다. 4번 답도 이렇게 10으로 적으면 되겠네요.